랑이 언니의 잘자요 동화. 친구들 안녕. 잘자요 동화의 랑이 언니예요. 친구들, 오늘도 포근하고 따뜻한 하루 보냈어요? 친구들은 어떤 꽃을 가장 좋아해요? 빨간색이 예쁜 장미를 좋아하는 친구도 있고, 길가에 예쁘게 핀 노란 개나리가 떠오른 친구들도 있네요. 랑이 언니는 우리 친구들이 행복하게 웃을 때 피는 웃음꽃을 가장 좋아해요. 우리 친구들이 항상 기분 좋고 예쁘게 웃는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랑이 언니의 동화 들으면서 푹 잠들어요. 자, 오늘 들려줄 동화는 세가지 문제 이야기예요. 새로운 여왕을 뽑게 된 어느 왕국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볼까요? 자, 그럼 두 눈을 감고 동화 속 세상으로 출발! 세가지 문제. 옛날 어느 왕국에 나이 많은 왕이 살고 있었어요. 그 왕에게는 딸들이 3명 있었어요. 그 중에서 막내딸 셀리는 수줍음이 많아 사람들 앞에 나서는 걸 무척 어려워했어요. 항상 동물들과 식물들과 노는 걸 좋아해서 부끄럼쟁이 공주라고 불렸죠. 왕은 죽기 전에 자신의 신하들을 모아놓고 공주들 중에서 새로운 여왕을 뽑겠다고 이야기했어요.
나에게는 마지막 소원이 있다. 우리 딸들 중 가장 똑똑한 아이를 새로운 왕으로 세울 것이니라.
그럼 폐하께서 스스로 선택하시옵소서. 좋다. 그럼 우리 딸들을 모두 여기로 모이게 하거라.
공주들은 왕의 말에 허겁지겁 달려나갔어요.
셀리야, 빨리 나와. 아버지께서 부르셔.
아, 아니에요, 언니. 저는 꽃에 물을 주러 가야 해요. 언니들 잘 다녀오세요. 부끄럼쟁이 셀리는 조용히 정원 밖으로 나섰어요. 왕은 공주들에게 세 가지 수수께끼를 내었어요.
너희들 왔느냐? 자, 내가 세 가지 문제를 낼 것이다. 동쪽과 서쪽 사이의 거리는 얼마인지 아느냐? 또 땅과 하늘의 거리는 얼마인가? 진실과 거짓 사이의 거리는 얼마지?
뭐라고요, 아버지? 이걸 우리더러 맞추라고요? 이건 말도 안 돼요.
언니들은 모두 시끌벅적 소란을 피웠어요. 왕은 세 가지 수수께끼를 푸는데 3일의 시간을 주었어요. 하지만 이틀째 문제를 맞춘 공주들은 아무도 없었어요. 약속한 3일째 되던 날, 언니들은 정원에서 한숨을 쉬고 있었어요.
아, 일을 어쩜 좋지? 아버지께서 무척 실망하실 거야.
그러게, 공부를 많이 했었어야 했는데. 정원에서 꽃을 돌보던 셀리가 슬퍼하는 언니들 곁으로 다가왔어요. 언니들, 무슨 걱정거리 있으세요? 표정이 너무 안 좋아 보여요.
<laughs> 아니다. 어린 네가 뭘 알겠니?
언니, 그래도 혹시 모르잖아요. 셀리야, 아버지께서 이런 문제를 내셨는데 말이야. 그게 뭔데요? 언니들은 셀리에게 아버지가 내준 문제를 이야기했어요. 아, 무척 어렵네요. 하지만 언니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셀리는 성문 밖으로 빠져나와 숲으로 들어갔어요. 숲속에는 셀리가 보살피는 동물들이 무척 많았거든요.
얘들아, 우리 언니들이 고민하고 있어. 혹시 괜찮다면 날 좀 도와줄래? 어서 와, 셀리야. 무슨 일이야? 너희 중에 혹시 동쪽과 서쪽 사이의 거리를 알고 있는 친구가 있니?
오호, 그럼 날 불러야지. 그건 하루야.
부엉이 아저씨가 거드름을 피우며 말했어요.
왜냐하면 해는 아침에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는데 꼬박 하루가 걸리기 때문이지. 날 믿어도 좋아. 내가 직접 본 거니까.
부엉이 아저씨가 셀리에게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어요.
<laughs> 정말 고맙습니다, 아저씨. 그리고 혹시 땅과 하늘 사이의 거리를 알고 계시나요? <laughs> 그건 내가 알아. 그건 눈동자가 움직이는 거리야.
개구쟁이 도마뱀이 말했어요.
한 번은 내가 하늘을 날고 싶어서 눈을 위로 크게 떠봤다. 그리고 나서 다시 아래로 땅을 내려다봤거든. 너희도 이렇게 해봐. 위를 보고 다시 아래를 보는 거야. 그럼 내 말이 진짜라고 느낄걸.
동물 친구들은 도마뱀의 말을 따라 다 같이 눈을 꿈뻑여 봤어요.
정말 대단하다. <laughs> 고마워. 아, 그리고 마지막인데요. 진실과 거짓 사이의 거리는 얼마일까요? 아는 친구들 있나요? 그건 내가 알고 있어. 진실과 거짓 사이의 거리는 눈과 귀의 거리야.
귀가 커다란 토끼가 말했어요.
귀로는 거짓을 듣지만 눈으로는 진실을 확인할 수 있어. 내가 잠결에 눈을 감고 물을 마시러 갔거든. 물소리만 듣고 따라가다가 그만 물에 빠질 뻔했어. 눈을 뜨지 않았다면 정말 큰일 날 뻔했지 뭐야.
토끼야, 정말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얘들아, 정말 고마워.
셀리는 성으로 돌아와 언니들에게 동물 친구들이 말해준 답을 이야기했어요. 셀리의 이야기를 들은 언니들은 아버지에게 가서 답을 이야기했어요.
<laughs> 정답이다. 정말 너희가 생각한 것이 맞느냐?
언니들은 잠시 고민했어요. 왜냐하면 자신들이 맞춘 답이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내 사실대로 이야기했어요.
아닙니다, 아버지. 사실은 막내 공주인 셀리가 알려준 것입니다.
네, 셀리가 저희 중 가장 똑똑합니다.
너희들이 정말 솔직하고 올바르게 자랐구나. 우리 세 명의 공주가 모두 왕이 되어도 좋겠구나.
왕은 크게 기뻐하며 세 공주를 모두 왕으로 임명했어요. 가장 용감한 첫째 공주는 나라를 지키는 왕으로, 명랑한 둘째 공주는 백성을 돌보는 왕으로, 그리고 막내 셀리 공주는 동물과 식물들을 보살피는 왕이 되었어요. 세 왕이 다스리는 왕국은 평화롭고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 친구들, 이야기 잘 들었어요? 사람들 앞에 나서는 걸 부끄러워하던 셀리는 평소에 잘 보살피던 동물들의 도움으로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었네요. 언니들도 거짓말하지 않고 사실대로 이야기해서 큰 복을 받았고요. 우리 친구들도 어떤 이야기든 정직하게 이야기하다 보면 마음도 편해지고 기분도 더 좋아질 거예요. 와, 벌써 잠든 친구들도 있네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잘 자요.